칠만 원치. 와, 겁나게 비싸. 묵직하게 엄청 무겁네. 아.
꽃게 세 마리 오만 원.
낙지 서비스
낙지, 왕낙지 한 마리, 작은 낙지 두 마리 해서 이만 원.
만 원, 이만 원, 칠만 원 써서.
그래서 칠만 원.
하늘이 장난감 삼만 원.
하늘이 장난감 켄타스콘, 켄타스콘,
일단 뭐?
안녕 해봐.
네오 요타.
안녕하네. 안녕하네.
켄타스콘, 켄타스콘 변신, 변신하는 모습도 찍어놔야지.
어, 다리를 부들부들 떠는 겨?
그냥 아빠가 일로 와야 되는데 어떡해?
어, 아빠가 그쪽에서 여기서 찍으면은 거기 다 찍,
보여?
어머, 다리가 아주 팔았지.
어, 보여?
이거 제일 커. 와, 왕꽃게.
와. 음, 보여?
네가 샀다!
어.
게장 먹으면 얼마나 맛있어.
와, 저 빙어빵 엄청 많네. 저게 엄청, 저거 엄청 쉬워.
음.
저거 물, 빙어빵은 그 물 넣고, 그 다음에 앞에다가 끼고, 그 다음에 엄청 많이 나와.
많이 나오네.
응, 저. 와, 엄청 많다.
오, 숨었어.
어?
숨었어.
먹어?
았다고.
먹어?
아우, 야, <laughs> 너는 왜 다 안 줘?
응.
어, 야.
어.
어, 올라간다.
어. 죽었다고? 죽었다고?
뭐, 뭐 했다고? 먹는다고? 낙지 다리를 먹어?
이제 찔르겠다. 찔른다. 오, 찔른다, 찔른다. 머리 찔른다. 대가리 터진다. 대가리 터져, 씨.
뭐이?
큰 거 주지 말고 아까 다리 잘라진 거 그걸로 줘.
<laughs> 아니, 그냥 어떻게 하는 건 보는 거야.
아, 아니, 가세요.
이제 다시 넣어야지.
아, 이게 움직이니까, 움직이니까 또.
아우, 씨, 이 새끼, 저 힘세네, 씨.
아빠.
어, 황구를 얘 좀 봐. 어, 내가.
요새 꽃게랑 낙지 사니까 어때? 좋아?
껍데기가 싹 벗겨서 먹어, 요새.
근데 엄마 사고 싶다.
뭘 또 사, 저 비눗방울이구만.
비눗방울 우리 있는데 왜 또.
비눗방울 얼마나 많은 줄 알아? 요새 골고루 다 있잖아. 카메라도 있지. 응? 돼지꼬리도 두 개나 세 개인가 있지.
야야야야.
앙거리거리. 뭐야?
나한테 많은 아가지 먹어.
음.
웃게. 흔들흔들거려, 흔들흔들거려. 지가 하는 거야. 와, 웃기다.
지가 하는 거야? 가만히 있는데?
어, 어, 내가 안 흔들리나.
오.
놔달라고. 제일 큰 아이. 와.
근데 크긴 크다, 그치?
되게 묵직하네, 진짜.
음.
아이.
아저씨가 그 저울 무게는 내가 저울 무게까지는 내가 보지는 못했는데 일 점 삼 킬로그램였어, 그치?
응.
원래는 큰 거 세 마리 해가지고 일 점 오 킬로그램였는데
그러면 또 돈이 오바되잖아?
어, 너무 좀 자기도 그러니까 그렇게까지는 좀 주기 뭐하니까 좀 작은 걸로 바꿔줬는데도 일 점 삼 킬로그램 정도 되니까
아, 아, 자.
그냥 오만 원에 줘서 그래서 내가 현,
엄마, 나 바나나 다 먹었어.
아, 여기다 나, 아, 야, 엄마 무슨 소리야.
어, 쓰레기통에 버려 껍질. 그래서 내가 현, 현금을 준 거지. 카드로 안 하고.
준비하지야.
어, 잘했어.
그렇게 잘해주고 그럴 때는 나도 그냥 현금으로 주지.
그러니까 서비스로,
현금으로?
어, 돈으로.
현금으로?
카드로 안 하고.
서비스로 이제 한 마리 더 주고. 거품!
오늘 그,
헛그라고?
어.
오늘 그 마술쇼 어땠어? 일산 킨텍스 마술쇼 재밌었어?
까지. 아,
에이, 떨어졌네.
뭐야?
아이고, 치약 떨어졌네. 새로 해, 새로.
정말.
이건 안 돼, 이거는.
엄마 다시 해야 돼.
다시 해. 다시 하면 되지.
너무하네.
그리고 떨어지니까 그, 딱 해가지고, 어, 입에다 바로 넣어.
얘 거 다리가 잘라졌어, 이렇게. 이렇게.
뭐?
이게 다리 들었는데 이게 다리가 잘라졌다고.
어떤 뭔데?
오, 다리가 빠, 떨어졌네.
어, 이거.
어떤 거? 아니 아니.
얘 가운데, 얘 가운데.
좀 다리가 좀 약했나 보다.
큰 거. 싱싱하게 막 떨어지구나, 얘네가. 야, 레레레레. 다쳐, 하지 마. 얘 떨어, 잘라줘.
그러니까 떨어지는 거는 그렇게 뭐 상, 상품 가치가 또 없으니까 거기에서 안, 안 나놓고, 그치?
응.
따로 이제 냉동, 냉동해서 이제 팔고, 죽은 걸로 따로 팔고, 뭐 한 마리에 만 오천 원에.
아니, 손 씻어, 이제, 이제 정리하자. 죽은 거는 또 따로 팔고. 한 마리에 만 오천 원씩? 그래도 비싸다.
그래, 맞아. 그거라도 비싸다, 냉동인데도.
그치. 세 마리만 해도 그것도 사만 오천 원 아니야?
어, 생각해보니까 비싸네.
그러니까 원체 그러니까 비싼 거야, 이게 자체가.
그러니까 너무 비, 비싸게 그 해먹어. 거기서 노량진 수산시장이나 이런데 수산시장에서.
아니, 저기 애기,
나는 그래서 나는 그 돈으로 그냥 저기 고기 사 먹는 게 더 나, 나는 더 낫다는 생각이야. 어쩌다가 한번 어 가지도 놀고 하니까 맞아 좋아하고 어쩌다 한번 당신이 또 사자고 하니까 또 샀지.
애기도 가지고 놀고 하니까. 그냥 그때는 사는 거지. 내 꽃게 좋아하잖아.
안 그러면 나도 그 가격에 비해서는 좀 양이 좀 부족해. 그렇지 않아?
응.
오만 원이면 우리 고기 저기 구워 먹어도 진짜 맛이 배부르게 구워 먹고 남기는데.
싸우는데.
어, 김포 거기서도 그렇고. 아니면 저 차라리 진짜 돈 비싸게 한 십오만 원 정도 줘가지고 한우를 한번 먹어보든지.
엄청.
한우 한번 먹어보고 싶긴 한데.
응, 조선하루 이런 데서.
조선하루집 말고 저기 부평공원 우리가 아는 데는 이제 부평공원 그 앞에.
응.
아, 네가 아파, 아파, 먹어. 아파, 안 그래. 토해줘.
요셉아, 오늘 킨텍스 마술 공연 어땠어? 요셉?
응, 다니 됐다.
재밌었어? 오늘 태권도 공연은 어- 재밌었어? 킨텍스 태권도 품새 선수권 대회 재밌었어?
응.
하늘이는 태권도 볼만했어?
응.
너무 먼지 있다. 요셉이는 재밌었어, 태권도?
응.
태권도보다 여기 노량진 수산시장 이거 꽃게 사는 게 더 좋았지?
응.
예, 요셉이도 이제 치카하자 자자.